지식과 지식이 만나 더 큰 지식으로 지식ADD 시즌 투 오늘의 호스트를 맡은 HSAD 에이아이 전략 스쿼드 김현주입니다. 저는 에이치에스에이디에서 에이아이 전략을 수립하고 추진하는 업무를 맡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에이아이를 통해서 광고계에 어떤 생태계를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주제로 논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오늘 저희는 함께 저희 에이아이 생태계를 만들고 계시는 테디노트 이경록 대표님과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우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간단하게 인사해 주시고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이경록이고요. 사실 이름보다 테디로 더 많이 알려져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 테디노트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저희 회사인 브레인크루에서는 주로 세 가지 분야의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교육이랑 에이아이 컨설팅, 그리고 에이아이 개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테디님을 처음 만나게 됐던 게 모드콘 가자 해가지고 그때 양재 에이티센터에서 뵀었어요. 근데 그때 막 이제 에이아이가 워낙 화두가 되고 챗지피티도 되게 여러 가지 모델이 나왔던 시점이라 되게 많은 연사님들의 강의를 들었는데 테디님 강연은 뒤에 사람들이 줄을 서서 서서 듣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때 제일 궁금했던 건 테디님도 그때도 뭐 약간 뭐 스타? <laughs> 저희가 이제 RAG의 아버지라고도 표현을 하긴 하는데 저희랑 같이 협업을 해야겠다라는 좀 이제 결정을 하셨던 계기가 있으실까요?
일단은 그 HSAD 명함을 받았을 때 광고 업계라는 말을 해주시면서 이렇게 주셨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보통은 제가 이제 명함을 많이 받긴 하지만 다른 업계에 계신 분들은 이제 나중을 대비해서 그냥 주시는 경우가 많아요. 약간 나중에 제가 꼭 기회가 되면 연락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되고 바로 연락 안 주시는데 거의 바로 연락을 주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 광고 업계이신데 왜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시지? 이런 호기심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미팅을 하고 나서 어, 되게 적극적이시고 그리고 추진력이 있으시다, 이거에 한번 놀랐고요. 그리고 내가 이걸 잘 해내면 되게 많이 성장을 하겠다. 개인적인 성장도 하고 조직의 성장도 하고 동반 성-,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겠다 싶어서 꼭 해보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네네네. 엠오유 하면서 다양한 것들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저희 광고회사의 좀 특이한 문서들을 읽어내기 위한 파서 개발도 하고 있고, 이런 건 사실 비밀일 수도 있는데.
네, 네. <laughs> 비밀이면 네.
아, 네. <laughs> 구독자분들한테 조금 소개해 주실 수 있는 저희 엠오유 같이 진행되고 있는 것들 몇 가지 있을까요?
네, 먼저 이제 대시 플로우가 있는데요.
네네네.
뒤에 붙은 플로우라는 게 흐름인데 이 에이아이에서 정말 많이 쓰는 용어예요.
맞아요. 예.
예를 들어서 사람과 사람이 관계를 맺고 대화를 하다 보면은 그 대화의 흐름 속에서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나오고 결국엔 훌륭한 결과물이 나오는데, 우리가 지피티, 챗지피티를 예로 들면 처음 만나서 그냥 단번에 일을 시켜버려요. 그러면은 챗지피티는 되게 당황스럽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나눈 대화, 즉 맥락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 흐름을 만드는 게 좋은 결과물로 이어지기까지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래서 이제 대시 플로우의 그 플로우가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대시 플로우는 결국엔 무엇이냐? 광고 카피를 만들기 위해서는 다양한 선행 작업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카피를 만들기 위해서 그 사전 작업을 하는 어, 에이아이 시스템이 있고요. 요 하나하나의 요소들의 에이아이들이 있고, 요런 것들을 만들어서 orchestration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대시 플로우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테디님 말씀해 주셨던 걸 조금 첨언해서 조금 더 쉽게 이제 일반인 용어로 <laughs> 말씀을 드려보자면, 사실 저희 내부 구성원들은 개발 지식이나 또는 에이아이에 대한 이제 이해도가 사실 안 높을 수 있어요. 저희 이제 테디님만큼. 하지만 그런 분들이 본인이 필요한 에이아이 툴들을 좀 쉽게 쓸 수 없을까? 매체 업무를 위해서 필요한 에이아이 툴이 있으실 수 있고, 제작분들은 또 제작에서 필요한 툴이 다르실 수 있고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필요한 것들을 가져다가 마치 지휘하듯이 orchestration 하듯이 쓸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을 저희가 만들기 위해서 쓰실 수 있는 그냥 판을 환경을 만들어 드린다라는 취지가 바로 대시 플로우라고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의 장점은 아, 내 도메인, 내가 알고 있는 우리의 도메인 날리지를 가지고 내가 에이아이랑 붙으면 대체되지 않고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구나, 더 파워풀하게 일을 할 수 있구나라는 좀 용기를 얻으신 것 같아서, 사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이번 이제 피오씨 교육을 하면서도 조금 저희도 준비하면서 좀 용기를 얻었던 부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이전트라는 단어도 있었고 orchestration도 지휘자 뭐 이런 표현도 하긴 했지만 조금 구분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네. 제가 어, 지난달에 사실 컨퍼런스를 가져, 갔다 왔는데 거기에 거장이신 앤드류 융 교수님이라고 계세요.
음, 네네. 음, 네네네. 어.
그분이 얘기하는 게 요즘의 에이아이 에이전트 용어는 뭔가 기술적으로 뭐가 달라졌다 아니라 하나의 독립적인 어떤 역할을 하는 에이아이 시스템, 에이아이 도구를 그냥 다 에이아이 에이전트라고 통칭해서 부른다는 거예요. 하나하나의 독립적인 역할을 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마케팅을 하시는 전문적인 분을 저희가 마케터라고 부르듯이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는 하나의 역할에 특화해서 임무를 수행하는 것.
네.
그 특화시키는 것을 우리가 에이아이 에이전트라고 부르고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조직 내에서 마케터 분이 계시고 카피라이터 분이 계시고 기획자 분이 계시면 이 세 명이 각각 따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협업해서 일을 해야 되거든요. 협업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해요. 에이아이는 더 그게 필요해요. 그래서 그걸 협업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마련하는 게 orchestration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존의 에이아이 툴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하나의 특화된 기능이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굉장히 필요한 다양한 툴들을 조합할 수 있다는 부분이랑, 이전에는 어떤 한 가지 툴에만 좀 집중해서 내재화를 했었어야 된다고 한다면 지금 굉장히 다양한 툴들을 뭐 엘엘엠도 다양한 거 붙여서 쓸 수 있고, 뭐 예를 들면 서치 에이피아이도 뭐 붙일 수 있고, 뭐 다양한 SaaS 솔루션을 저희가 이번에 대시플로우 안에 필요한 것들을 조합해서 쓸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게 좀 저는 계속 이렇게 할수록 좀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담당자 누구나 내 에이아이를 그냥 쉬운 툴을 가지고 또 다양하게 조합할 수 있다는 게 이제 대시플로우의 매력이 되길 <laughs> 네, 바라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저희 뭐 광고 업계도 마찬가지고 사실 저희 업계 외에도 되게 다양한 부분들도 지금 같이 접목을 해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랬을 때 실무 관점에서 얼마나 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느끼세요?
네. 보통 고객사 분들께서 의뢰를 주실 때는 챗지피티와 같은 채팅창 하나 있으면 거기다가 내가 그냥 질문만 하면 광고 카피가 나오고 뭐 기획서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세요라고 많이 요청을 주세요. 그게 비용도 비싸고 만드는데도 개수가 한정적이잖아요. 그러면 전체 조직에서 이 툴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극히 일부가 되실 거예요. 이 범용 서비스를 만든다는 것은 결국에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대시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임직원 분들이 본인 스스로 원하는 워크플로우를 직접 만들어서 쓰는 거거든요. 그러면 뭐가 좋냐면 내가 업무에 필요한 에이전트를 각자가 다 만들어서 이걸 통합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요즘에 지피티는 계속 발전하고 있잖아요. 새로운 모델들이 나오고 네, 이러면은 시스템에 바로 반영하면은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런 부분도 사실 저는 좀 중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진짜 눈만 뜨면 새로운 에이아이 툴이 나오고 바뀌는데 이걸 하나 붙여놨어.
네네. 네.
붙여놨는데 또 눈 떴더니 새로운 거 나왔대. 이거 어떡할 거야. 내부에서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사실 좀 두려운 부분이 하나는 솔직하게 있었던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그치만 이게 리더십에서 대시플로우 도입을 망설이는 이유는 하나예요. 임직원 분들은 아직까지는 에이아이 literacy의 역량이 높지 않기 때문에 에이아이 도구를 만들어서 쓸 수 있는 수준까지는 안 됩니다. 그걸 많이 우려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대시플로우 도입하고 교육이 같이 들어갔던 거고, 근데 교육이 엄청 길지 않아도 되잖아요.
맞아요.
한 이틀 정도 교육했는데 서른 명 정도 되셨는데 서른 명 한 분 한 분이 그 이틀 만에 다 하나씩 에이전트 만들어 가셨거든요.
음, 음, 맞습니다.
만약에 개발사에 의뢰했으면 두세 달 개발해서 고작해야 대여섯 개 에이전트 나오고 끝났을 거거든요. 근데 이틀 만에 서른 개 에이전트를 뽑았거든요. 그 중에 너무 창의적이고 너무 기발한 에이전트들이 많았고, 예.
재밌는 아이디어들 많았죠. 네. 지금 이제 말씀드렸던 얘기를 조금 더 설명을 한번 드려보자면, 뭐 광고회사만이 가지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가 복잡하다. 업무의 워크플로우라는 게 알고리즘처럼 되게 논리적으로 정형화되어 있지 않고 지금까지 해왔던 감으로 돌아가는 것들이 많다 보니 저희 항상의 고민은 이걸 어떻게 에이아이 안에 워크플로우 안에 넣어서 자동화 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창의성의 영역도 사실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게 이 창의성의 영역을 에이아이 안에 어떻게 녹여 라든지 그럼 우리가 대체되는 거야 라는 얘기를 굉장히 사실 많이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이 heuristic한 영역들까지 이 워크플로우 안에 녹여서 오히려 어, 내가 하는 일에 에이아이와 내 도메인 넣으니까 시너지가 엄청나네라는 거를 스스로 좀 감각하실 수 있는 경험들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서, 이거 만약에 정말 도입이 되고 더 많은 분들이 교육받아서 쓰시게 되면은 적어도 광고회사 안에서 우리가 우리 HSAD 분들이 가장 에이아이 툴을 많이 다루고 잘 다루는 회사라고는 얘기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들도 좀 많이 들었습니다.
네.
그 부분에서 저희 해커톤 했던 거 조금 사례들 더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이번에 이 대시플로우 피오씨 진행을 하면서 대표님께서 포상형으로 해가지고 해커톤을 광고회사에서 좀 최초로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인상 깊었던 사례랑 또 이제 그거를 진행하시면서 어땠는지 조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인상 깊었던 거는 어떤 분께서 그 해외 법인이랑 업무를 하시는데 시차 때문에 밤이나 새벽에 연락이 오시는 경우가 많고 즉시 답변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신데 에이전트가 들어가서 자동으로 쉬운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는 그런 에이전트를 만드셨어요.
음, 많죠.
그러니까 이제 그분은 해외에서 다양한 시차와 다양한 업무 요청이 들어왔을 때 이제 자동으로 답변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가신 거죠. 거기서 더 디벨롭 하시면 이제 더 많은 부분들이 또 자동화가 될 것 같고요.
에이전트들을 활용하는 마케터와 아닌 마케터의 어떻게 무기로 차이가 생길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첫 번째로는 속도, 속도를 올려서 더 많은 작업들을 더 빨리 할 수 있다. 이게 예, 속도와 양이라고.
속도와 양이네요. 어떻게 보면. 음.
속도가 빠르니까 더 많은 예, 양도 많아질 수 있는 거예요.
양도 많을 수 있고. 음. 혹시 또 다른 무기는 어떤 무기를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일관성.
음, 일관성.
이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우리 품질이 고르고 일정하게 나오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느 정도 그 창의적인 결과물이 만들어지기까지의 과정들 있잖아요.
아, 네네네.
그게 일관적으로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다양한 회의록이랄지 기획서, 자료조사 이런 과정들이 있는데 이 품질이 고르고 일정하게 우리가 우리 조직에서 추구하는 방향성대로 나오는 게 중요한데, 쉽게 얘기해서 신입사원이 와서 당장 업무에 투입이 돼도 요렇게 요렇게 하면 된다는 걸 알려주면 일관적인 결과물이 앞에 나와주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마지막에 마침표는 굉장히 고부가가치 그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개인화인데요.
네.
에이전트는 사실은 메모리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어서 학습을 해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얘랑 처음에 일을 시킬 때에는 어, 얘가 내 맥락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알잘딱깔센 그게 잘 발휘가 안 되는 거예요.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잘 못하죠.
오, 외우시네요.
예.
네.
근데 얘랑 대화를 하다 보면 얘가 장기 메모리에 저장이 되고 이제 내가 원하는 바를 알아요. 자꾸 일을 시키다 보면은 이제는 얘도 진급을 하는 거죠. 처음에는 신입사원이었는데 이제 대리, 뭐 과장, 차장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개인화가 되면은 그런 점들이 편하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 공기청정기 제품에 대한 어떤 제안서를 만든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애완견을 키우는 가정에 들어가는 공기청정기, 일 인 가구를 위한 공기청정기, 이런 여러 가지 사례를 만들어서 제안을 하면 할수록 광고주분들은 다양하게 보실 수 있으니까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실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 에이아이 도구를 쓰면은 그 맞춤형으로 다양한 제안서들을 만드는 게 가능해져요.
말씀해 주시는 거 들으면서 이제 느껴지는 부분들이 좀 정리가 되는 부분들이, 지금까지 광고업계는 어떻게 보면 수수료나 fee base의 비즈니스 구조를 가져간다고 하면 좀 새로운 형태의 비즈니스 기회가 좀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들도 들게 되고, 일이 재배치가 되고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되게 확장이 되고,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내 일이 많이 덜어졌어 라는 개념을 조금 더 벗어나서 일과 질의 방향성이 훨씬 되게 다양한 방향으로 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느끼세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비효율적인 업무가 많이 줄어든다. 이게 가장 큰 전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저희가 일을 하다 보면은 때로는 우리가 불필요하고 반복적이고 그런 일들을 상당 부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좀 대체를 하고 적용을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마 불필요한 작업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줄어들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러면 그 줄어든 시간을 가지고 더 고부가가치, 더 효율적인 일, 더 창의적인 일, 이런 데 시간을 더 할애할 수가 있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임직원분들이 업무에 대한 만족도도 올라갈 것 같고 결과물도 좋아질 것 같아요.
그러면 너무 저희 이제 현업에 대한 얘기들만 좀 했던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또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광고 업계도 그렇고 업계에 입사를 희망하는 또는 현업에 있으시지만 조금 본인의 역량을 높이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한테 에이아이 역량을 어떻게 키우면 좋을까 라는 부분을 가지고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한번 해보면 어떻게 키우면 좋을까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뭔가 대격변기에 있을 때 누구에게는 에이아이가 일자리 대체다 해서 풀이 좁아진 거 아니냐 이렇게 느끼실 수 있겠지만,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이 에이아이가 사회초년생 입장에 있어서 오히려 기회가 되는 분들이 계세요. 그건 무슨 소리냐면 기업은 일단 채용을 아예 멈추진 않습니다. 전체적인 양은 줄었지만 새로운 채용 포지션이 열려요. 정말 신기하게도 바이브 코딩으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근데 거기 사람인이나 잡코리아 같은 데서 바이브 코딩으로 하는 웹개발자를 모집해요.
근데 이, 이 사람들은 개발자를 대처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죠.
대체하는 게 아니라 포지션이 좀 달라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새로운 직군들이 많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회초년생들은 이런 직업 포지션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문제는 그 전에 우리가 역량 얘기를 빼놓고 할 수가 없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도구 활용 능력은 좋아야지 되는 게 기본 역량이에요. 우리가 사무직에 지원을 하는데 엑셀도 못하면서 지원한다고 하는 게 말이 안 되듯이 에이아이 도구는 기본적으로 능숙하게 활용하면 할수록 그게 내 이제 경쟁력이 되는 시대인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프롬프트라는 걸 통해서 이제 기계한테 명령어를 내릴 수가 있는데, 어떻게 이 지피티한테 일을 시키는 거냐에 따라서 그 답변의 결과가 달라져요. 그 말은 뭐냐면 동일한 조건에 동일한 환경에서 해도 결과물은 다르다? 그러면은 뭔가 입력이 다르겠죠? 그 입력이 바로 프롬프트고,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 이제 내가 프롬프트라는 걸 잘 작성하는 그 방법을 알아야 내가 좋은 결과물을 낼 수가 있겠구나 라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이 언어에 해당하는 이 프롬프트 작성 능력도 중요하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채용하는 방식만 바뀌는 게 아니라 우리 회사에서 케이피아이라고 하죠. 임직원들의 어떤 업무 능력도, 업무 기여도를 평가하는 방식도 앞으로는 달라질 거예요. 요즘에 해외 같은 사례에서 어떻게 하냐면요. 야, 너 어떤 도구를 쓰든지 어떤 방식을 쓰든지 나 신경 안 쓸게. 결과물만 가져와. 그리고 우리는 결과물 가지고 제일 잘 만드는 사람을 채용할 거야. 이렇게 했거든요. 예전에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어땠냐면 에이아이를 쓰면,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으면 컨닝한다? 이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회초년생 분들 아니면은 이제 어, 신규 입사자 분들은 그때 완성형 결과물을 좋게 만드는 마침표를 찍는 것까지도 중요해진 것 같아요. 짧은 시간 안에 어, 좋은 퍼포먼스를 내는 거, 그걸 많이 연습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네.
사실 그게 과정이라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예전에는 이거를 한 자리에 앉아서 하는 전체 과정을 보여주는 게 의미였다면 어떻게든 결과물을 보여준다는 건 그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정말 많은 방법론들이 있다 보니 그거를 사전에 만-, 본인 스스로 되게 다양한 툴을 학습하고 실험해보고 테스트해보는 그 과정 안에서의 노력이 이 안에 응축되어 있는 거를 볼 거다라는 취지라고 네, 이해를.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그 결과물을 어떻게 만들었느냐에 대한 설명은 반드시 필요하겠죠.
그쵸. 그래서 그거에 대한 아이디어와 노하우와 그 앞에 실험 과정을 사실 보겠다라는 취지니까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저희가 자주 뵙긴 하지만 이렇게 장시간 <laughs> 에이아이라는 주제만 놓고 논의를 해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유익했고, 네, 재미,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좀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같이 대화 나눠주시고 또 이렇게 해주시면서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께 마무리로 한 말씀 드리고 지금 앞으로 이제 브레인크루에 대한 계획들도 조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촬영하면서 다시 한번 또 정리가 됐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이런 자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다짐할 수 있는 <laughs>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좋았고요. 그리고 저희 브레인크루는 지금 단기적으로 하고 있는 거는 저희가 잘하는 부분들이 좀 그분들의 언어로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거, 그분들이 고민하고 계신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 잘 알고 있어서 저희가 그걸 기술적으로 솔루션을 제안해 드리고 같이 빌드하는 빌더 역할을 당분간은 계속해서 할 것 같고요. 교육적인 부분들도 역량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저희 스스로도 열심히 연구하고 있지만 요즘 대한민국이 에이아이에 되게 진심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뛰어난 엘리트들만이 성장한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고요. 전반적으로 국민 자체가 에이아이에 대해서 친숙도도 올려야 되고 literacy 많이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에이아이의 대중화, 좋은 교육이나 아니면 뭐 컨텐츠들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좀 에이아이를 친숙하고 쉽게 소프트 랜딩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역할을 앞으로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도 이제 앞으로 계속 HSAD도 브레인크루 그리고 이제 다른 많은 분들과 함께 올해 뭐 팔, 구월에 좀 많이 선보여드리고 준비된 내용들에 대한 이제 잘 된 use case 공유드리는 사례로 다시 뵀으면 좋겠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HSAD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식과 지식이 만나 더 큰 지식으로 지식ADD. 다음에는 또 더 알차고 재밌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